존경받는 빅토르.
기상하십시오, 빅토르. 기상하십시오.
음.
잘 쉬셨습니까, 빅토르?
센트럴과 터널이 막혀있는 동안 충분히 쉬었어. 이젠 움직여야지. 출차시켜줘.
출차하겠습니다.
케이.
<laughs> 빅토르.
마침 센트럴로 가려던 참인데 몸은 좀 어떤가?
<laughs> 아주 좋아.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엄청나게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더라고. 잠도 안 깼는데 어디가 어떻게 업그레이드 되었는지 설명 듣느라고 혼났어. 어. <laughs>
<laughs> 케이, 너는 점점 더 강해질 거다. 살아남은 트레인은 더 강해지는 법이지.
빅토르가 와주지 않았더라면 난 살아남지 못했을 거야.
케이가 마그네틱 스톰 부스터로 터널을 열어준 덕분에 센트럴로 갈 수 있었지. 이 에어리어 V도 에너지 부족이 거의 한계까지 갔었어. 케이, 네가 우리를 살린 거다.
<laughs> 트레인들은 서로 도와야지. <laughs>
음.
어머, 센트럴이 예전처럼 돌아왔어.
아유, 그러네. 빅토르가 왔다더니.
어? 어머, 케이!
어머나. 어.
안녕들 하시죠?
오, 빅토르야.
어? 정말 빅토르군.
제프리,
빅토르, 어서 오게.
몸은 좀 어떤가요, 제프리?
샐리 말로는 당분간 변신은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하더군. 케이랑은 다르게 난 자체가 노후돼서 말이지.
그만하길 천만 다행이에요.
어, 어제는 듀크 문제로 다들 정신이 없어서 제대로 인사도 나누지 못했지.
예. 오랜만에 예전 동료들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야, 어, 제프리, 다들 어디 갔나요?
샐리는 듀크의 기관을 알아보기 위해 연구실로 돌아갔고, 알프와 덕은 듀크를 봉인하기 위해 센트럴 기관으로 내려갔단다.
야, 야, 어, 어.
듀크는 두 번 다시 말썽을 피우지 못할 게야.
제대로 잠겼어?
아,
그래, 이만 가자.
알았어.
안녕.
응?
오랜만이군.
아, 빅토르. <laughs>
<laughs> 안녕, 막시무스.
어, 케이.
누가 왔는지 봐봐.
오랜만이네, 막시무스.
어, 교, 교관님, 정말 오랜만입니다. 그간 잘 지내셨습니까?
<laughs> 이젠 교관님이 아니라는데도 막시무스의 말로 그간 잘 지냈나?
야, 아, 막시무스.
<laughs> 울 것까지는 없지 않나. 문지기는 눈물을 보여서는 안 되지.
어제 센트럴에 오셨다는 소식은 들었습니다. 당장이라도 달려가고 싶었지만.
자네 임무는 이곳 Area D를 지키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닐세.
어,
자네가 문지기로서의 임무를 충실히 하고 있기 때문에 이곳의 트레인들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것이지. 자네가 자랑스럽네, 막시무스.
어, 빅토르 교관님.
교관님 소리는 이제 그만하라니까.
아, 아닙니다. 한번 교관님은 영원한 교관님이십니다.
<laughs> 고맙네.
예.
그럼 갈게.
야, 빅토르.
빅토르, 정말 존경받고 있구나.
응? 오. <laughs>
음.
미하일, 오랜만이야.
빅토르, 이게 얼마만인지 모르겠군요.
미하일, 에어리어 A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들었다.
이건 비상사태야. 터널이 언제 개통될지도 기약이 없어. 그러니 알프에게 우리의 기관부를 몰아줘야 해. 우리 몫의 시간까지 더 버틸 수 있도록 말이야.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요.
미하일, 자네가 에어리어 A를 살렸어.
그렇게 생각해 주시니 영광입니다. 다 교관님의 가르침 덕분입니다.
<laughs> 아니라니까 글쎄.
다들 빅토르를 의지하고 있었구나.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어, 어. 세상에, 빅토르! 이게 얼마만이죠? 정말 보고 싶었어요. 그건 어떻게 지냈어요?
음.
에어리어 V는 많이 괜찮아졌어요?
음?
난 여기 있어야 하니까 한번 가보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laughs> 못 본 새 말이 많아졌구나, 잔느.
잔느가 이렇게 수다스러운 건 처음 보네.
음, 아, 빅토르는 정말 오랜만에 보는 거란 말이야. 아, 예절관의 후사르는 여전한가요? 정말 엄격했는데.
다들 별로 변한 게 없어. 에어리어 V는 어, 그전 좀 추웠지.
<laughs> 그저 좀 좋았지. 빅토르는 항상 이렇다니까. 아, 스텔라는 잘 있어요? 아, 스텔라도 정말 보고 싶어요. 저 스텔라가 해주는 별 이야기를 정말 좋아했었잖아요.
음.
그랬지. 잔느는 호기심이 많고 배우는 걸 워낙 좋아했으니까.
지금도 그래요.
난 샐리한테 가볼게.
어?
음.
아, 어, 조심히 가. 음.
여전히 케이를 좋아하는구나.
아, 아, 누가요? 제가요? 아, 저런 바보를요? 케이를요? 어,
<laughs> 케이는 여전히 둔하고.
아, 말도 마세요.
음?
다른 건 다 빠른데 왜 눈치만 느린지 모르겠어요.
<laughs> 왜 케이만 모르는 걸까? 모두가 아는데.
아이 참, 그래도 케이한테 말하지 마세요. 아, 어,
샐리! 샐리! 어, 샐리?
어, 케이니?
아, 어, 그건 듀크의 기관이야?
응, 내부 프로그램을 살펴보고 있는 중이야.
아, 어때?
어,
뭔가 이상이 있는 거야?
기관 내부에 바이러스가 보이네.
아, 난 뭐 봐도 모르겠는걸.
케이, 전에 에어리어 D의 폭주 바이러스 기억하지?
어? 어, 당연하지.
그 폭주 바이러스가 듀크의 기관을 완전히 잠식했던 것 같아.
어, 어, 뭐? 어, 그럼 듀크가 바이러스 때문에 그런 짓을 했던 거야?
어, 글쎄, 확실치는 않지만 더 알아봐야겠어.
어, 빅토르, 잔느랑 더 있어야 하지 않아?
음? 짧은 시간 안에 정말 많은 얘기를 나누었다. 그보다 케이, 네가 만나야 할 트레인이 있다.
어.
전에도 만났지만 아마 기억에는 없겠지.
좋아, 가자고.
음, 들어가 봐.
어, 어, 어,
기다렸어요, 케이.
어, 어.
자기소개를 다시 해야겠죠? 저는 스텔라라고 해요.